다음 날 또 다른 가정을 방문했다. 그 마을 출신의 컴패션 직원들이 선정한 가장 가난한 집이었다. 꼬불꼬불한 숲길, 키가 큰 풀 사이로 몇 킬로를 걸으니 낡고 녹슨 함석과 나무 판자로 만든 집이 나왔다. 그곳에 여자아이들 여섯 명과 남자아이 둘이 살고 있었는데 할머니와 이모가 아이들을 기르고 있었다. 아이들의 엄마는 일자리 때문에 수도인 마닐라에서 살고 있고 몇 달에 한 번 아이들을 보러 온다고 했다. 그중 가장 어린 친구의 이름은 존 제랄드. 컴패션 후원 아동이었다. 존은 처음에는 매우 수줍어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니 씩씩하고 여느 다섯 살 아이답게 장난기 가득했다. 방문을 마치고 다시 컴패션 프로젝트로 돌아가려는데 아이들도 같이 가고 싶어 했다. 그래서 우리가 타고 온 밴에 태워주기로 했다. 운전하는데 아이들이 키득키득 웃기 시작한다. 함께 있던 현지 분께 아이들이 왜 웃냐고 물어보았다. 에어컨을 처음으로 경험해봐서 그래요. 삼십 도에서 사십 도로 웃도는 열대 지방에서 습식 사우나 같은 매일을 살다가 처음으로 에어컨을 경험한다고 상상해보자. 얼마나 시원하고 쾌적했을까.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한 것들이 그들에게는 큰 기쁨을 주는 것이었다. 방문 마지막 날 모두에게 인사를 하고 있는데 두 아이가 멀리서 뛰어오고 있었다. 로드니의 형들이었다. 그들이 커다란 것을 품에 안고 있었다. 그들이 안고 있는 것은 살아있는 닭이었다. 말을 건네는데 알아듣기가 어려웠다. 엄마가 이걸 갖다 주래요. 통역사가 말했다. 무슨 뜻이죠? 닭이 푸드덕거리며 도망가자 작은 형이 닭을 잡으러 뛰어간다. 로드니 엄마가 너무 감사하다며 선물로 이 닭을 드리는 거예요. 말이 안 나왔다. 생전에 살아있는 닭을 선물로 받을 줄이야. 상황이 웃기면서도 한편으로 그들처럼 어려운 환경에서 이런 선물을 우리에게 주려고 한다니 그 마음이 정말 고맙고 미안하고 부끄러웠다. 어쩌면 로드니 엄마의 마음은 우리보다 너그럽고 부유한 것이 아닐까? 성공하면 내 마음이 채워지고 더 부유해질 줄 알았다. 유명해지면 더 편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불편한 게 더 많았다.
나는 이 여행을 통해 사람들에게 나누고 봉사할수록 내 마음이 채워진다는 것을 깊이 알게 되었다. 성공은 마음에 있는 기쁨의 양을 늘려가는 것이구나. 로드니 엄마의 특별한 선물, 그리고 이 여행은 내 활동의 큰 원동력이 되었다. 사람들이 알아보고 더 많은 것을 원하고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것이 결국은 다른 사람들을 채우기 위함임을, 행복한 순간을 더 많이 만들어 가는 것임을 알게 되었다. 나는 이날의 감동을 마음 깊은 곳에 새겨놓았다.
사람들 그만하라 말하죠. 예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세상엔 다른 종교가 많아. 각자의 길을 가면 된다고. 뭐하러 바다 건너가냐고. 지금은 내 삶에 집중할 때라고. 나중에 성공하면 가라고. 세상은 알 수 없다 눈으로 보지만 복음을 전해야만 해. 가난한 자에게, 목마른 자에게 주님을 전해야만 해. 눈 맑은 아이들에게 주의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뭐하러 바다 건너가냐고. 지금은 내 삶에 집중할 때라고. 나중에 성공하면 가라고. 세상 세상은 알 수 없단 눈으로 보지 마. 복음을 전해야만 해. 가난한 자에게, 목마른 자에게 주님을 전해야만 해.